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십구 페이지부터 이십 페이지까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여러분, 제가 목사이지만 올해로 십오 년 넘는 전문 상담사이기도 합니다. 이 목회 상담을 하다 보면은요, 그 특히 설교를 하시는 목사님들이 그 이런 오해를 받으실 때가 있어요. 이 목사님들이 본문 말씀에 맞춰서 설교를 하시는데 어떤 분들이 혹시 내 얘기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뭐 한다는 거죠. 그럴 때마다 이것이 뭐 긍정적인 거면 그럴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지만 만약에 부정적인 이야기라면은 그런 내용이나 느낌이 있다면 그것은 착각일 확률이 높다고 이야기해드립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착각일 확률이 맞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왜 백 퍼센트라고 하지 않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했을까요? 이 성경에 보면은 이 누군가를 콕 집어서 권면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오늘 본문 말씀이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두 명의 여성 리더들을 염두에 두고 쓰여진 말씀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이 권면한 사람은 이 두 사람인데 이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두 사람이 개인이 아니었어요. 여성 리더였기 때문에 각각의 자기의 그룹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 전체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빌립보서 사 장에 보면 이 두 사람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이 유오디아이고요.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이 순두게였습니다. 이 두 사람이 이 빌립보 교회 안에서 어떤 분쟁과 다툼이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 이 삼 절에 보면 그 내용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삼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많은 일을 했는데 일을 하다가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자세하게 그게 어떤 내용인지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어떤 허영심이 그 안에 있었다. 이 사도 바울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허영심이 있었기 때문에 겸손함을 잃어버렸다. 한마디로 허영과 교만이 이 두 사람의 마음속에 있어서 이 다툼이 일어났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허영을 헬라어로 케노독시아라고 합니다. 헛된 영광이라는 뜻이에요. 조금 쉽게 풀이하자면 야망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세상과 똑같이 스스로 높아지기 위해서 어떤 정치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모이다 보면 뭐 어쩔 수 없이 모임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자연스럽게 어떤 무리가 지어질 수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것을 부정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모이기에 힘쓰는 것이 교회인데 중요한 것은 왜 모이냐는 겁니다. 이 모임의 목적이 무엇이냐는 거죠. 함께 모여서 자기 자신들, 이 스스로의 영성을 돌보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데 이 모임이 운영이 되면 참 좋은데 그렇지 못하는 것에서 문제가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사 절에 나옵니다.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이 유오디아 파와 순두게 파가 서로 다투는데 정신이 팔려서 자기 일을 돌보지 않고 다른 사람을 섬기지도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교회와 세상이 똑같아졌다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교회와 세상이 똑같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세상이 더 나았다는 게 문제예요. 이 로마, 이 빌립보서는 로마 시대에 쓰여졌잖아요. 이 로마 시대에 통치 기관이 있었습니다. 원로원이라는 통치 이 기구가 있었는데 이 원로원이 무려 오백 년이 지속이 됩니다. 이 지금으로 보시면 국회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국회가 오백 년이 지속이 됐는데 그 안에서 어떤 통치 질서가 세워집니다. 이 통치 질서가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 원로원은 세습이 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귀족들이 자기 자녀에게 물려주고 또 물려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생각을 하면 조선시대 양반과 같은 겁니다. 이 과거를 통해서 양반이 되기도 하고 계속해서 이 귀족의 자리가 원로원을 통해서 세습이 됩니다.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이 귀족들의 숫자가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 무엇이었을까요? 일단 인구가 줄기도 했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국가의 이 로마 제국의 어떤 전쟁이 나거나 이 내분이 일어나거나 하면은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누구를 먼저 내보냈을까요?
짐작이 되시죠? 이 귀족들이 먼저 자원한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식들을 먼저 보냈어요. 이렇게 목숨을 걸고 지킨 나라가 로마 제국입니다. 이 로마 제국이 이렇게 세워진 나라예요. 피와 땀과 헌신으로 세워진 나라가 로마 제국이고 먼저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이 통치의 질서가 세워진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교회에서는 이 섬김, 먼저 헌신하는 이 헌신이 없고 유오디아파와 순두게파로 나뉘어져서 싸우고 있으니 이것이 옳지 않다고 사도 바울이 가슴을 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에게는 세상과 구별되고 오히려 세상을 압도하는 그런 경건의 영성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유오디아와 순두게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권면했는지 우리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그리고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권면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겁니다. 물론 어떤 이단의 문제나 어떤 교회의 질서를 해치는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초대 교회 때부터 교회 안에 치리가 있었습니다. 어떤 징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치리해야 하는 문제를 눈 감고 관용하는 것도 문제지만 더 문제는 치리할 문제가 아닌데 사랑하지 못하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원래는 유럽 선교를 계획하고 있지 않았어요. 근데 성령께서 강력하게 권고하시고 강력하게 이끄셔서 사도 바울이 유럽으로 건너가서 세운 첫 번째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성령께서 너무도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귀신 들려서 점치는 종을 만나는데 사도 바울이 선포하니까 귀신이 떠나갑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과 실라가 이 빌립보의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런데 감옥에 들어가니까 성령께서 더 강하게 역사하셔서 아예 그 땅을 흔들어 버리십니다. 이 지진이 나서 이 죄수들이 도망가는 사건이 일어났는데 사도 바울은 도망가지 않아요. 이 빌립보 교회 간수를 살리기 위해서 그 자리에 남습니다. 이렇게 사랑으로 세워진 교회, 그 간수와 그 간수의 가족이 교인이 되면서 계속해서 교인들이 늘어나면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였어요. 강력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인도하심으로 세워진 교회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굉장한 고문을 받고 굉장히 힘들여서 세워진 교회였어요. 그런데 그들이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요? 눈물나게 고생했지만 성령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성령의 역사를 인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애쓴 바울이 주도권을 주장하지 않는데 지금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그 안에서 다툰다는 것은 주님의 마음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요즘에 그 이제 여름철을 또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휴양지로 각광받고 있는 그 베트남의 다낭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제가 저, 이 젊은 시절에, 젊은 시절에, 청년 시절에 이 다낭 지역, 그때는 그 베트남 사람들에게만 알려진 그 휴양지였어요. 지금처럼 그 막 광고를 하거나 그러지 않은 좀 숨겨진 휴양지였는데 제가 그곳으로 그 단기 선교를 다녀온 적이 있어요. 근데 이 단기 선교팀이 그냥 모인 선교팀이 아니었습니다. 여름에 이 잠깐 한 열 한 보름 정도였던 것 같아요. 보름 정도의 선교를 하기 위해서 이 칠월에 떠나는 팀이었는데 이월에 모여서 매주 기도하고 매주 베트남에 대해서 연구하고 그리고 매주 모여서 헌신하는 그런 팀이었어요. 얼핏 생각하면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했으니까 그 안에서 행복하고 좋은 일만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시네요. 예. 이 현실이 이상과 달랐습니다. 이 베트남 사역을 시작하는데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날씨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더웠습니다. 저희가 휴양지로 갔으면 편안하게 쉬면서 그 더위를 즐길 수 있는데 뭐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함께 모여서 식사를 했는데 그 중에 두 사람이 심각한 식중독으로 쓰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 입원하게 됐는데 굉장히 헌신된 분들이 또 입원을 하게 됐어요. 굉장히 잘 준비된 그 리더가 예, 실려가게 됐는데 그 중에 한 자매는 그 서울대병원 간호사였어요. 근데 이 간호사분이 일 년 동안 자신이 쓸 수 있는 휴가를 모으고 모아서 휴가 가지 않고 그 기간에 모아서 가기 위해서 휴가를 모았고요. 또 이 뭐 교회에서 재정 지원을 해준 것이 아닙니다. 이 용돈을 모아서 이 선교비를 충당하고 정말 헌신에 헌신을 거듭해서 섬겼던 자매인데 이 베트남에 도착해서 사역을 제대로 시작하기도 전에 식중독에 걸려가지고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집단적인 멘붕 상태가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 예, 또 정답을 다 알고 계시네요. 예, 첫 번째로 말을 줄이고, 말을 줄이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조용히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람이기 때문에 육체가 힘들고 너무도 상황이 좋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불평과 불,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 뭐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그렇게 잘 훈련된 팀인데 이제 부정적인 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팀 자체가 이 부정적인 기류로 흘러가는 겁니다. 근데 이 사태가 어떻게 진정되었는가를 생각해 보면은 지금도 놀랍습니다. 식중독으로 병원에 실려갔던 자매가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굳이 그 소속까지 밝혔습니다. 예, 서울대, 서울대 병원 간호사였는데 이 자매가 퇴원을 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내가 베트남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수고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베트남에 복음이 전해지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을 더 해요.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사탄은 믿음의 사람들이 팀을 만들었을 때 가장 약한 곳을 공격해서 팀을 흔드는데 오히려 잘 훈련된 내가 고난을 받으니까 내 믿음 흔들리지 않으니 난 감사하다라는 겁니다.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을 때 다른 사람 탓하지 않고 이렇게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자기 책임감을 갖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담는 첫 번째 걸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겸손함이 있다면 이 허영이 멈춰지고 다툼이 멈춰지고 한마음 될 수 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는 믿음의 축복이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무리 기도를 하기 전에 잠시 영적 기도하겠습니다. 이미 믿음이 있으신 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고요. 이 자리에서나 미디어로 예배하시는 분들 중에 예수님 영접하지 않은 분들 계시다면 저희 기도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님, 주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내가 갚아야 할 모든 죄를 대신 갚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으로 모셔드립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믿음으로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시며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이 험한 세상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는 거룩한 성령의 그릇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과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